안녕하세요, 여러분. 대박, 케이의 제주
올라가. 위로 올라가.
온다, 꽃감이.
올라가세요. 타일 위에 올라가세요.
어디야?
타일 위에. 그렇지. 은채 혼자 오니, 와, 세상에. 사진 찍어줘, 자기한테. 나 동영상 찍느라고.
일단은,
응, 하고 있어.
어, 누나가 준대. 어떻게 저쪽엔, 저기, 좀 기다려.
당근이 너무 멀어.
왜 막 침 떨어져?
응.
어. 아유, 침 흘리는 거 봐.
응.
오도독, 오도독 집어먹네.
엄마, 엄마도 해봐.
응. 누구 줄까? 얘 줄까?
얘도 하나 줄까? 얘도 하나 줘.
막 싸우고 난리 났습니다. 근데 얘네들 너무 귀엽습니다. 찰칵. 아, 아직도 싸울까봐 무서워.
뭐 싸울까봐 무서워. 쟤, 쟤들끼리.
엄냠냠냠.
아, 얘는 저기 무서워서 못 가는 거야.
아, 저 뒤에 있는 애도 먹는데?
얘 줘, 얘. 얘. 약한 애 싸우네. 아이고, 좀 많이 좀 주지.
아, 여기 풀떼기가 왜 저래? 싸울까봐 이렇게. 톡? 너도 톡? 너도?
금붕어다, 금붕어.
나 무서워서 못해. 야, 세 마리 남았어. 세 마리. 애기 공부가 아, 맨손으로 먹고 있다. 뭐야? 그만 줘도 되니?